우리가 발음 개선해야 될 게 v 발음하고 v 발음, v, v, v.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떤 발음을 더 잘할까요? v 발음을 잘해요. 어, 우리가 이제 좀 신경 써야 되는 거는 그 뒤에 있는 v, v, v 요 발음이죠. 이 발음 어, 방법은 어, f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F, V, F, V, F, V, F, V, F, V, F, V. 예. 근데 차이점은 이 F는 이 성대, 성대, 이 목 여기가 떨리지 않고요. V는 성대가 떨립니다. 아, 한번 손에 한번 대보세요. 아. 자, F부터 한번 해볼까요? F, F, F. 자, V는요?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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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선생님, 저 F 하는데 떨리는데요? 빨리 이비인후과 가보세요. <laughs> 예, 떨리면 안 됩니다. F, F, 시작. F, V, F, V, F, V. 예, 오케이. 차이점은 그렇고, 이제 V 발음만 좀 연습을 해볼게요. 자, 큰 소리로 V 다섯 번 시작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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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좋습니다. 자, 이제 단어로 한번 해볼까요? 자, 우리가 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단어죠. 비디오가 아니고 뭐예요? 다 같이 시작. Video. 자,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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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deo. 자, V, V, video. 그 다음에 야, 티비 좀 켜봐. 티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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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가 아니고 뭐예요? T V, T V, T V, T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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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V, T V, T V. 예. 야, 나 컴퓨터 바이러스 걸린 것 같아. 바이러스가 아니고 뭐예요? 다 같이 시작. Virus, virus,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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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rus, virus. 예. 그 다음에 oh, very good 할 때 very가 아니에요. very, berry는 딸기죠? Very, 시작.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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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. 오케이. 그 다음에 victory가 아니고 victory가 아니고 vic. 예. 이거를 한글로 표기할 때는 우리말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지만은 우리 영어로 제대로 발음할 때는 B가 아니고 뭐예요? V, victory, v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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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c. 오케이. 그 다음에 violate. 예. 여러분들 수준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일부러 조금 어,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넣어놨습니다. 뜻은 상관이 없어요. 다 같이 violate 시작. Violate. 오케이. 그 다음에 어, 이 겨울에 아 추워. 그래서 손을 비비다라는 뜻이죠. <laughs> Vivid 시작. Vivid. V가 두 번 들어가 있어요. 어려운 발음이에요. V, V 시작. V, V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E를 넣어서 vivid 시작. Vivid, vivid, vivid. 예, 아주 뭐 생생한 뭐 뜻은 그런데 지금 vocabulary 시간이 아니니까 뜻 쓰지 마세요. 아, vocabulary는 우리 또 다른 좋은 선생님이 계시죠? 거기서 배우시고 vivid, vivid. 그 다음에 V가 이제 뒤에 들어가 있는 거 active. 근데 이제 V가 뒤에 들어가 있을 땐 사실 거의 발음이 안 되죠. 아, 지금은 이제 발음 개선이니까 V 발음을 좀 신경 쓰시면서 해보세요. Active 시작. Active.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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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 오케이. 그 다음에 뭘 어, 받는 거 receive 시작.
Receive. Receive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끝에 v 한번 깨물어 주셔야 돼요. 다 같이 시작. Receive. 예, 오케이. 지금 receive 했는데 R 발음이 조금 이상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이제 요거 끝난 다음에 R 사운드도 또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발음 verify 시작. Verify. 예, 그 V하고 뒤에 우리 조금 전에 배웠던 뭐가 들어가 있어요? F가 들어가 있죠? 어, V, F, verify 시작. Verify. 예. 그래서 이 발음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좀 신경을 쓰시면서 하시면은요, 정확한 영어 발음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요즘 이제 학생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선생님, 뭐 토익도 그렇고 토플도 그렇고, 아, 그 영국 발음 때문에 죽겠어요. 어, 어, 우리가 배우는 것이 영어죠. 그래서 원래 영어는 미제가 아니고 어디제예요? <laughs> 영국제죠. 어, 어, 영어라고 그러는데 미어라고 안 그러고. 어, 어, 영어, 영국 발음하고 미국 발음하고 우리가 배우는 거는 그 standard한 발음을 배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, 그래서 아, 나는 미국어 발음, 여, 미국어 영어는 잘하는데 영국어 영어는 못해. 그 거짓말입니다. 어, 가끔 그 listening 같은 거, 청취 같은 거 질문해서, 아, 선생님 저는 인도 사람이 영어로 말하는 걸 잘 못 알아듣겠어요. 그분은 영어를, 영어가 아직 잘 안 된 분이에요. 영어가 제대로 되신 분이라면 아, 스페인 사람이 말하는 것도 잘 들리고, 그 다음에 인도 사람이 말하는 것도 잘 들리고, 어, 일본 사람이 말하는 것도 잘 들리고. 왜 그런 거예요? 자기가 새겨서 듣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어디 가서 아, 나는 뭐 영국식 영어를 잘 못하겠어. 그 말은 뭐예요? 나 영어 못해요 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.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우리가 배우는 거는 영국식, 미국식을 다 포함한 전 세계에서 standard하게 하실 수 있는 그 발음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미국 그 영어가 어, 뭡니까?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미국식으로 이제 많이 공부를 하죠. 저의 바람이 있다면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여러분들, 저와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전 세계 영어의 표준이 콩글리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아, 왜 그러느냐? 아, 이 한국 사람한테 영어 이 언어를 맡겼으면은 아주 잘 만들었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아이티 기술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. 그리고 영어 단어가 너무 많죠? 어, 만 개, 막 이만 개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한 오천 개로 제한시켜버리고, 어, 그래서 그 오천 개, 국가에서 정한, <laughs> 한국에서 정한 <laughs> 그 오천 개 이상의 단어를 쓰면은 페널티를 주고, 어, 그리고 문법도, 뭐, 여러분 문법 공부하면 맨날 배우는 게 시제! 시제 공부하다 끝나죠? 어, 그래서 뭐 과거, 현재, 미래, 무슨 미래 완료, 현재 완료, 뭐 십이 시제가 있다. 뭐 품사? 태권도도 아닌데 뭐 품사, 팔품사. 너무 많죠. 그래서 시제는 몇 개로? 딱 세 개로 제한하고, 과거, 현재, 미래만 쓸 것. 나머지의 어, 그 시제를 쓰면 사형에 처한다. <laughs> 라든지, 어, 문법도 단순화시키고, 어, 좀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좀 있어야 되겠죠? 아니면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. 그러지 말고 한국어를 전 세계의 언어로 만들어 봅시다. 어, 뭐 그런 분도 있습니다. 근데 외국인 입장에서 한국어 배우는 게 더 쉬울까요? 영어 배우는 게 더 쉬울까요? 네, 그 파급된 걸 보면 알 수 있어요. 어, 영어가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이 퍼졌다라는 것은 그만큼 쉽다라는 거예요. 배우기 쉽고 또 말하기 쉽고 활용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어려운 한국어를 이렇게 native 수준으로, native Korean 수준으로 듣고 쓰고 읽고 말하기가 이렇게 자유로우신데, 어? 한국어보다 훨씬 더 쉬운 이 영어쯤이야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영어 공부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 일 강, 제 일 강에서는 발음, 가장 중요한 P 발음하고 F 발음, 그리고 V 발음과 V 발음에 대해서 배웠고요. 시간 금방 가죠? 어, 어떤 분은 선생님 저 하루 종일 하면 좋겠어요. 어, 그 마음을 이해하는데 그 마음을 쪼개서 매일매일 쪼개서 조금씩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 일 강은 여기서 마치고.